물건이 경매로 나온 것 중에서 건물은 제외되고 토지만 경공매로 나온 경우 건물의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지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민법 366조에 나오는 법정지상권에 대해 알아봅니다. 법정지상권의 성립 요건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법정지상권은 동일인 소유에 속하였던 토지와 건물이 경매로 각각 그 소유자를 달리하게 된 때에 건물 소유자를 위하여 법률의 규정에 의하여 당연히 성립하는 지상권을 말합니다. 첫째, 최초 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 위에 건물이 존재할 것. 둘째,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 소유일 것. 셋째, 경매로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다르게 될 것 등의 요건이 필요합니다. 관습법상 성립 요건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아봅니다. 처분 당시 토지와 건물의 소유권이 동일인에게 속하여야 하고 매매 기타의 원인으로 소유자가 달라져야 하며 당사자 사이의 건물을 철거한다는 특약이 없어야 합니다. 법정지상권이 미치는 범위에 대해 알아봅니다. 법정지상권이 미치는 범위는 반드시 그 건물의 기지만에 한하는 것이 아니며 지상건물이 창고인 경우에는 그 본래의 용도인 창고로서 사용하는데 일반적으로 필요한 그 둘레의 기지에 미치게 됩니다. 다음으로 존속기간에 대해 알아봅니다. 계약으로 지상권의 존속기간을 정하는 경우에는 그 기간은 제시된 연한보다 단축하지 못합니다. 석조, 석회조, 연화조 또는 이와 유사한 견고한 건물이나 수목의 소유를 목적으로 하는 때에는 30년, 전후 이외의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하는 때에는 15년, 건물 이외의 공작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하는 때에는 5년의 기간 동안 존속하게 됩니다. 계약으로 지상권의 존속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기간은 전조의 최단 존속기간으로 하게 되고 지상권 설정 당시 공작물의 종류와 구조를 정하지 아니한 때에 지상권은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것으로 봅니다. 토지 및 건물이 동일인 소유에서 토지 저당권자가 토지만 경매 신청 후 소유자 변경 상태에서 토지만 낙찰된 경우 건물 소유자는 법정지상권을 취득합니다. 주택에 임차인이 있을 경우 임차인은 토지 매각 대금에서 소액보증금 중 일정액을 토지 근저당권자에 우선하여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 위에 건물이 존재하고 저당권 설정 당시 건물이 존재한 이상 그 이후 건물을 개축, 증축하는 경우와 건물이 멸실 또는 철거된 후 재축, 신축하는 경우에도 법정지상권은 성립합니다. 단, 신축한 건물의 법정지상권의 내용은 구건물을 기준으로 하여 필요한 범위 내로 제한됩니다. 토지가 갑의 단독 소유이고 건물이 갑, 을, 병의 공유인 경우 갑의 토지에 설정된 저당권이 실행되는 경우 법정지상권이 성립합니다.
갑 토지 전체와 갑 건물 지분의 저당권이 설정되고 일괄 경매가 진행된 경우, 갑의 건물에 설정한 저당권이 실행되는 경우에도 법정지상권은 성립합니다. 다음으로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나대지상에 저당권이 설정되고 건물을 신축한 후 토지만 경매가 진행된 경우 법정지상권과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토지만 낙찰받은 경우 주택 임차인은 인수 대상이 아니고 건물의 임차인은 토지 저당권자에 우선하여 소액보증금 일정액을 우선 변제받지 못합니다. 갑 소유 3분의 1 토지 지분에 설정된 근저당권자가 경매 신청으로 갑 소유 지분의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 갑의 건물을 위한 법정지상권은 미성립합니다. 그 이유는 다른 공유자의 이익을 침해하고 건물 소유자에게 부당이득을 준다는 점에서입니다. 또한 갑 소유 건물 전체가 매각되는 경우에도 불인정됩니다. 토지가 갑, 을의 공유이고 건물도 갑, 을의 공유인 경우 갑 토지 지분만 타인에게 이전할 경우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고 토지 전체를 이전한 경우라면 성립하게 됩니다. 미등기 건물과 토지를 함께 매입한 이후 토지만 경매로 나온 경우 미등기 건물에는 법정지상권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미등기 건물이라도 토지를 매입한 후 건물을 지은 경우, 미등기 건물이라도 토지의 소유자가 처음부터 지은 후 계속 소유하다가 토지만 경매로 매각될 경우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은 성립합니다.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지 그 유무를 확인하는 방법, 절차에 대해 알아봅니다. 등기사항 증명서 즉 토지대장, 토지등기부 등본, 건축대장, 건물등기부 등본, 부동산 등기부 등본 등을 통해 소유자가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 우선 등기부에서 근저당 설정 날짜를 확인하고 근저당 당시 건물이 존재하였는지, 건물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 근저당 설정 이후 건물이 지어졌다면 법정지상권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빨간 줄이 그어져 말소된 근저당권은 성립 판단의 기준이 안 되고 최종적으로 살아있는 근저당권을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만약 미등기 건물의 경우 건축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위성지도를 통해 근저당이 설정된 연도 전과 후의 건물의 존재 유무를 확인하면 됩니다. 가압류 이후 강제경매 개시 결정으로 가압류가 본압류로 이행된 경우에는 가압류의 효력이 발생하는 때를 기준으로 동일인 소유였는지를 판단하고 근저당, 가압류, 강제경매 개시 결정이 순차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근저당권 설정 등기 당시를 기준으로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의 소유에 속하고 있었는지를 판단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법정지상권 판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봅니다. 강제경매를 위한 압류나 그 압류에 선행한 가압류가 있기 이전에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면 저당권 설정 당시를 기준으로 동일인 여부에 따라 관습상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부를 판단합니다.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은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현재는 다르다고 해도 과거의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한 번이라도 동일한 적이 있으면 성립하여 계속 유지되므로 소유권 변동 이력을 처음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관습에 의하여 취득한 지상권은 법률에 의한 물권 취득이므로 그 취득의 등기를 요하지 않고 그 지상권에 부담이 있는 대지 소유권의 변동이 있다 하여도 지상권자는 등기 없이 새로운 대지 매수인에게 지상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법정지상권이 붙은 건물의 양수인은 법정지상권에 대한 등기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토지 소유자에 대한 관계에서 적법하게 토지를 점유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건물을 양도한 자라고 하더라도 지상권 갱신 청구권이 있고 건물의 양수인은 법정지상권자인 양도인의 갱신 청구권을 대위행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